오늘 말씀의 제목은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힘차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아멘. 어, 제가 우리 성도들이 뭐 어, 얼마 전에 들었던 것처럼 제가 칠월 오일 날 새벽에 이제 신호 대기하다가 후방 치료를 당해서 이제 보험사를 통해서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요. 예, 한 삼 주간 이제 보험사 통해서 한의원에 가서 매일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 참 이렇게 치료를 받기 위해서 침을 맞고 찜질을 받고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병원에 누워 있는 그 시간을 통해서 성령님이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희한하게 아무 생각 없이 누워 있을 때 하나님 성령님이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아주 부교역자 때 아주 힘들었던 순간에 제 아주 깊은 영적인 침체의 밤에 느꼈던 그런 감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아주 힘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이렇게 막 마음에 나도 모르게 올라왔냐면, 내가 너무 이렇게 영적으로 다운이 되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몇 년 못 살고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죽으면 우리 두 아들은 어떻게 되지? 이 고아원에 가서 기, 길러줘야 되는가? <laughs> 우리 집사람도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각을 아무 생각 안 하고 계속 그 생각만 드는 거예요. 이제 내가 연약해서 죽게 되면 우리 두 아들들은 고아원에 가서 이렇게 얼마나 이렇게 우리 두 아들들이 어렵고 힘들게 자랄까 하는 생각이 이렇게 나도 모르게 막 본능적으로 한, 한두 달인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근데 막 그 생각이 올 때는 막 너무 서글픔과 외로움과 막 고독감이, 그러니까 뭔가 막 표현할 수 없는 그 서러움과 외로움과 막 이런 마음들, 서글픈 마음들이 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왜 내가 이런 생각이 계속 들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힘든 시간이 지나가서 뭐 그 생각이 더 이상 나진 않았는데, 예, 최근에 와서, 아니 이번에 이제 사고가 나서 이렇게 병원에서 누워서 치료를 받은 동안 그때 느꼈던 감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제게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때 왜 그런 생각이 났는가? 십 년의 시간 지난 다음에 내가 얼마 못 가면 내가 죽고 <laughs> 그래서 우리 두 아들들이 고아원에 가서 어렵게 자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왜 이렇게 그때 힘들 때 올라왔을까 생각해 보니까, 아, 그게 바로 내가 자라온 과정에서 내 마음속에 깔려있던 감정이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고아 같은 마음이죠. 그러니까 저의 분명히 육신의 아버지가 계셨지만 육신의 아버지가 술주벽과 그것 때문에 너무 가족들이 고생하고 어려서부터 아버지란 존재의 어떤 보호와 의지가 없으니까 인간적으로는 일찍 철이 들었지만 정서적으로는 깊이 고아 같은 마음, 그래 내가 어떻게든 힘들, 힘들지만 열심히 살아서 세상을 헤쳐나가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게 자리했는데, 인간적으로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정서적으로 마음속 깊은 곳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 있잖아요. 사랑을 풍성하게 받은 사람들은 봐도 <laughs> 나중에 나이가 서라도 사람들이 참 이렇게 안정감 있고 풍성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너무 어렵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정서세계가 어딘가 결핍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때 그렇게 왜 힘든 순간에 그런 감정이 올라왔을까? 제 깊은 정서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번에 교통사고 나서 치료받는 가운데 그 정서의 정체가 그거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이 모든 일련의 지나왔던 사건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섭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해서 참 제게 은혜가 되었는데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제가 신앙 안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서 내 인생을 책임지고 돌본다는 것을 마음으로 느끼고 정말 믿고 누리는 것이 정말 힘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일을 제가 일을 하면서 가장 마음의 큰 짐은 무엇이냐면 이런 생각이었어요. 참 책임감처럼 느껴지는데, 아, 내가 기도를 적게 하거나 기도를 많이 못해서 그러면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은 누가 누가 책임을 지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참 책임이 많아 있어 보이지만, 근데 여러분, 더 깊은 이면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저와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우리 모두를 인격적으로 돌보신다는 것을 깊이 마음으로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면 <laughs> 교회가 지켜지고, 기도가 좀 못하거나 있으면 무엇인가 사고가 일어나고 막 어려움이 닥쳐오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내 마음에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영적인 아버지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영적인 아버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교회를 열심히 책임지고 섬기는 것도 맞고, 제가 아는 분들, 제가 아는 지인들이나 담임 목사님들은 다 어떻게든 교회를 잘해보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를 쓰는 걸 제가 많이 옆에서 알고 있습니다. 가까우니까 더 잘 알죠. 얼마나 애를 쓰고 있는가. 참 맞지만, 근데 영적으로 깊이 좀 더 돌아본다면 담임 목사가 영적인 목자가 되어서 또 아버지가 되어서 교회를 책임지고 이끄는 것도 맞지만, 더 깊은 차원에서는 담임 목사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여 양떼라는 것이죠. 그래서 담임 목사님들이 책임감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깊은 차원에서 본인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음으로 인해서 그 담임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저희 아버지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아버지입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누리도록 하는 통로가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담임 목사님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맞아요. 우리 전에 부교역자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금요 기도할 때 그런 얘기하는데 너무 은혜가 됐던 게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돼요. 성도들이 막 몇백 명 되는 교회니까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의 가정까지 다 일일이 기도하면서 다, 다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어요? 저 솔직히 그렇게 못해요. 할 수 있을 만큼 <laughs> 힘든 영도들이나 지금은 정말 올해 오늘 내일 하는 성도들만 기도하지 저 그렇게 못해요. <laughs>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세요 했는데 <laughs> 저도 솔직해서 참 은혜가 되던데, 여러분, 맞아요. 담임 목사님이 애쓰고 책임지는 것도 분명히 필요하지만 얼마를 책임지겠어요. 그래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일일이 다 책임을 지겠습니까? 그 모든 문제를 어떻게 감당했습니까? 근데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다는 것을 정말 인격적으로 깊이 체험하고 그 사랑을 이렇게 깨닫게 하는 통로가 되어줄 수 있다면 훨씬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오늘 우리가 다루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을 이 그런 차원에서 한번 생각해 볼 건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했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자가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릴 것이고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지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릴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 우리 한번 십사, 십사, 십오, 십육인 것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팔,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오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을 성령이 우리를 뭐라고 얘기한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준다고 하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해주셔서 가장, 근데 오늘 표현이 뭐라고 했으면 양자의 영이라고 해요. 양자의 영. 이게 뭐 무슨 얘기예요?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하나님의 양자됨을 깨닫게 해주셨다고 해서 양자의 영이라고 합니다. 그 대변에서 십오 절 앞절에 보면 다시 무서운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므로. 여러분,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이 아닙니까? 사단이 우리 속에 뭐에 와서 두려움과 공포와 어둠을 주는데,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단이 죽음의 공포를 통해서 우리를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게 한다고, 예수님이 오신 것은 그 사단의 역사를 멸하기 위해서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것은, 육신을 입고 온 것은 이 사단의 일을 멸함으로써 이 무서워하는 종의 영, 그러니까 우리를 두려움과 일생에 매여서 죽음의 공포 가운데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도록 만드는 이 악한 영에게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름으로 인해서 우리가 충분한 자유와 생명을 누리도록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뭐라고 했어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모든 표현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여호와로 표현하죠. 그 여호와는 너무 위험이고 멀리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호와라는 것은 만군의 전능하신 하나님, 참 그것도 참 너무 힘이 되고 은혜가 되지만, 근데 그것은 그 표현 자체를 보면 그건 신이라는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다가와요. 신.
근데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하면 나에게 인격적인 존재로 다가오죠. 그러니까 멀리 있는 신, 세상을 다스리는 전능한 신의 차원이 아니라 나의 인격적이고 친밀한 아버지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신다는 이 표현은 하나님이 신을 넘어서 우리에게 인격적이고 친밀한 그런 아버지와 같은 존재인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제가 주, 이 주보에도 써놨지만 아주 다른 개념이에요. 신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이 만든 계율을 지킴으로써 신의 은총과 보호, 어떤 축복을 받는 그런 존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되는 것은 우리 어떤 율법과 계율을 넘어서 우리에게 독생자도 되어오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하는 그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의 차원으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우리가 이 말을 듣는 것과 그걸 내가 마음으로 느끼고 깨닫는 것은 너무나 큰 차이죠. 여러분, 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 사람도 너무나 많이 봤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정말 봉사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막 뭐 어떤 사람은 정말 막 십의 일 조, 십의 이십 조까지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업하는 분은 제가 제자 훈련할 때 보니까 뭐 수입의 십일 조가 아니라 뭐 매출의 십일 조를 하셨던 분이 막 자기 집사람하고 갈등을 겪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믿음대로 하세요 하고 말하는데 뭐라고 하겠어요? <laughs> 그거 뭐 옳다 그러다가 아니잖아. 본인은 그렇게 하겠다는데 그래 하세요 그랬는데, 맞아요. 그런 사람들 너무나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열심히 봉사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줄 거야 하는 그 무식의 깊은 마음이 깔린 사람도 너무나 많이 봤지만, 그 차원을 넘어서 그럼 여러분, 그건 그 방금 전의 생각은 신의 개념을 못 벗어나가는 거예요. 그잖아요. 신의 계율을 지킴으로써 신의 축복, 은총을 받는 그런 존재. 근데 하나님 아버지의, 여러분, 그, 그건 다른 차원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된다는 것은 부모에게 자녀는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다 주고 책임지는 존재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가 저기 아니 자녀가 사고치고 경찰서에 끌려가 봐요. 뭐 합의금 뭐, 뭐 천만 원 내놓으라고 한다면 여러분 자기 전세집을 팔아서도 자식을 빼내오지 않습니까? 심지어 부모는 목숨도 내어놓습니다. 자식은 그렇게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월호 사건이 이 나라에 그렇게 큰 충격받을 줬던 것은, 그리고 또 작년에 이태원 사고가 우리에게 충격을 주는 것은 그게 자녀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기에는 어떤 이론도 없어요. 자녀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내가, 내가 섬기는, 내가 믿는, 의지하는 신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그렇게 다른 차원에서의 접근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다시는 무수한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처음에 그 간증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가만히 저의 시간들을 돌아보니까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섭리가 다 느껴지지만 근데 가장 핵심적인 줄기가 뭐냐면 하나님이 내가 너의 아버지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사건 속에서 섭리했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그게 그렇게 하나님이 저에게 중요하다는 것이 아닙니까? 제가 방금 얘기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많이 봤지만 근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고 하나님의 인격적인 사랑 때문에 정말 마음이 감동되어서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그게 바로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 본질적인 면에서 나아간 사람은 많이 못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인격적인 사랑을 깨닫고 여러분 그 인격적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더 사랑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신앙의 본질인데 오늘 우리 한국교회들의 대부분 이 강단에서의 설교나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 도덕적이고 율법적이죠. 열심히 봉사하세요. 맞아요. 세상에서 의롭게 사세요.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깊은 이면에 있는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은 뭐냐면 하나님이 신을 넘어서는 나를 위해서 독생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놀, 하나님, 나를 위해서 독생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놀랍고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느끼고 아는 그런 인격적인 친밀한 관계를 하나님이 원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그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마지막에 팔 장 후반부에 보면 뭐라고 감동적으로 얘기하냐면 여러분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 예, 예, 삼십오, 아니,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바울이 이 하나님의 사랑, 정말 양자의 영을 보내줌으로써 우리를 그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고 독생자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이 사랑이 그 무엇도 우리를 끊을 수 없고 모든 일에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한다는 확신 속에서 바울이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이 느꼈던 그 감동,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일생 불처럼 달려가는 인생을 살았잖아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에게 제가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열심히 하나님께 열심히 그냥 노가다 뛰는 사람들처럼 열심히 봉사해서 신의 축복을 조금 얻어가는 그런 존재를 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독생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무나 느껴지기 때문에 막 우리가 영혼을 주체할 수 없어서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기 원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제가 무슨 질문하는 거 아시겠죠? 근데 대부분은 전자의 삶을 살고 있어요. 내가 주일 예배에 한번 빠지면 하나님이 손보지 않을까? 십일조 한번 덜 내면 하나님이 <laughs> 물질을 치지 않을까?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얼마나 신앙생활이 쪼졸해. 뭐 십일조 한번 안 냈다고 하나님이 쳐, 뭐 주일 한번 빠졌다고 하나님이 차 사고 오네. <laughs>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면 뭐 세상에 나쁜 사람들은 벼락 맞아 다 죽어야지 뭐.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조금 뭐 신의 율법을 지킴으로써 뭐 조금 더하고 덜하고 봉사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깨달음으로써 오늘 바울처럼 그런 감격 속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것을 원한다고 믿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이번에 교통사고 나서 제가 누워서 침 맞으면서 깨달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근데 왜 누워서 침 맞을 때 하나님을 깨달아 왔을까요? 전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왜 하필 이때 왔을까? <laughs> 기도, 기도하는 중에도 깨달을 수 있고, 뭐 일하는 중에도 깨달을 수 있고, 예배 중에도 깨달을 수 있는 건데 왜 그때 찾아왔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외지간히 산다고 바쁘게 사니까 하나님이 한번 드러눕게 함으로써 <laughs> 침 맞는 가운데 야, 좀 내 사랑을 좀 느껴봐라. 내, 내 사랑을 좀 묵상해봐라. 그런 뜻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고 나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혼자 좀 은혜도 받았다고 그래 막 뭐 주님처럼 주삼의 전도를 하겠습니다. 물론 뭐 은혜가 돼 보이지만 하나님이 정말 제게 원하는 것은 그것 차원의 이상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제가 깨닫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그 얘기를 해주기 원하는 거 아닙니까? 어, 우리 성도들 많이, 우리 인간 세상은 너무나 조건적이고 인과응보적이기 전에 여러분, 욥기가 그래서 나온 거잖아요. 너무나 인과응보적 아닙니까? 욥도 인과응보적이죠. 내가 죄가 없는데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야? 친구들은 뭐예요? 네가 죄가 있으니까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 아니야? 이 얘기하고 있거든, 둘이가. 근데 하나님이 나중에 깨닫게 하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차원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느꼈을 때 그 모든 것이 벗어지게 되죠. 여러분, 인간 세계가 너무나 뿌리 깊이 그 생각에 자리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 하나님도 제가 그런 이 죄로 오염된 세상에 살기 때문에 목사인 네가 먼저 그걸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 때문에 담대하고 여러분 확신 있는 삶을 살기로 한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엇인가 잘못된 일이 벌어지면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물론 회개도 필요하죠. 회개도 필요하지만 제가 대표적이었던 게 이번에 우리가 그 제주도 갔을 때 비행기에서 그 사건, <laughs> 물론 비행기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시면 열심히 살겠, 주를 위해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니까 일주일 뒤에 기도하고 나왔을 때 하나님이 그게 아니라 네가 두려움 때문에 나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응? 아, 나 독생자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를 그 두려움을 몰아내고 네가 담대한 하나님의 자녀의 확신 가운데 살기 원한다.
하나님이 그 얘기를 깨달아 주셨을 때 제가 너무 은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이제는 우리 저도 목사인데 그 차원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비행기가 떨어져서 또 위기 상황에 오니까 물론 뭐 마음이 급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는 기도가 나오고 인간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나오긴 하지만 거기서도 마지막에 나온 게 뭡니까? 인간보적인 생각이잖아요. 하나님 제가 살려만 주시면 <laughs> 열심히 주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뭐냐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 그 무엇인가 위기가 느껴지는 순간이 오니까 본능적으로 태우는 게 뭐야? 아, 내가 무슨 잘못이 있어 하나님이 나를 치는가? 그 무의식이 깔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비슷할 거야. 무엇인가 어려움이 닥치면 회개할 거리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이 독생자 양자의 영을 정말 하나님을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면서 그래서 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도 받기 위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는 것을 기쁨이요 영광으로 아는 차원까지. 그래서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즐거워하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 사랑과 그 기쁨 속에 살아갈 때 그리스도와 함께한 고난도 즐거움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그 깊이와 넓이가 거기까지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이제 우리 그런 차원은 벗어납시다. 내가 기도를 좀 덜했더니만 무엇인가가 벌어지고 봉사를 조금 덜했더만 헌신을 좀 부족했더만 무엇인가, 이 차원이 아니라 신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좋으신 아버지, 독생자 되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풍성한 사랑으로 정말 너무나 늘 감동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풍성히 섬길 수 있는 그 사랑의 경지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